우리 시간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참된 어버이상이라고 하는 제목, 특별히 어, 기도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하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말씀 함께 나누기 전에 먼저 우리 어머니의 기도라고 하는 찬양인데요. 우리가 한번 먼저 찬양으로 어, 함께 은혜 나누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니의 기도인데요. 어, 부모님의 기도로 개사를 좀 어머니를 부모님으로만 바꿨거든요. 우리 한번 어, 반주에 맞춰서 먼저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부모님의 기도는 부모님 땅에 떨어지지 않네. 땅에 떨어지지 않네. 부모님의 기도는 자녀를 살 부모님의 기도는 부모님의 기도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반드시 응답받으리. 부모님의 기도는 눈물로 눈물로 기쁨의 열매로 눈물로 심은 기도의 씨앗 하나님 눈물로 뿌린 눈물로 뿌린 기도의 씨앗 기쁨의 열매로 눈물로 심은 기도의 씨앗 하나님 기억하시리 자녀의 삶을 열매 맺으리. 시들지 않는 꽃 피우리. 더워 역사하리라. 하나님 열매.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모님의 기도는요, 오늘 우리 찬양의 고백과 같이 이렇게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 된 우리의 영적인 부모님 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부모님의 마음과 동일하기 때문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는 어버이 되신 분들도 부모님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앞으로 되실 분들도 있고 혹은 아직 그냥 자녀로서만 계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귀하신 뜻과 은혜 가운데, 주님의 섭리 가운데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무나도 소중한 그러한 가족이라고 하는 공동체를 허락받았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눈을 감고 우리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가족 공동체 안에 어버이 부모님들과 또 우리 자녀들 관계 속에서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케 하여 주시고 마땅히 부모님으로서 감당해야 될 것과 또한 자녀로서 감당해야 될 것들, 주의 은혜로 온전하게 아름답게 잘 합력하여 가정 공동체를 행복하게 이루어갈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우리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요, 간절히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놀라운 이 가족 공동체의 은혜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천국의 은혜, 아름다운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부모 세대는 부모님으로서, 자녀 세대는 자녀로서의 마땅히 감당해야 될 그 직분의 분량을 아버지 하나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 사랑하는 가정이 천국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천국의 공동체, 행복한 은혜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가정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깨어진 모든 관계 속에 아버지 회복과 치유와 은혜가 충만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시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니 우리의 가정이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아버지를 섬기며 모시며 아버지 행복한 천국의 공동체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정의 공동체를 허락하시고요. 그 가정의 공동체 안에서 자녀된 우리에게 먼저 부모님들에게 잘 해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부모님들은 자녀의 근간이죠. 뿌리이기 때문입니다. 뿌리 없는 나무 상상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근거, 근간, 근원이 되는 뿌리가 되는 부모님들에게 잘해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요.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도 자녀된 우리에게 부모를 공경하라고 오늘 이렇게 말씀만 하신 것뿐 아니라 특별히 여러분 상이 있다고 약속까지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부모님들에게 자녀된 도리를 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것을 더더욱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은요, 어, 이 부모님들에게 특별히 좀 부모님, 어버이 주일이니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디모데후서를 통해서 권면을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특별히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또 잘 되기를 원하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된 부모의 상 두 가지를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부모는요, 자녀의 뿌리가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나무가 크게 높게 잘 성장하는 것은 당연히 뿌리가 튼튼하게 잘 내리고 건강할 때 그 나무는 잘 성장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버이로서 뿌리가 된 것은 맞지만 더 나아가서 이 뿌리는요, 자녀들을 잘 되게 하기 위한 좋은 뿌리가 또한 잘 돼야 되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우리 어버이들은요, 기도하는 부모님들이 되셔야 돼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기도하는 부모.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는 부모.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잘 나오는데요. 여러분, 이 절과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볼 텐데 앞에 화면을 보시고 한번씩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말씀을 보십시오. 지금 디모데는요, 바울의 육적인 아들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디모데를 바울은 영적인 아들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그저 아들로만 삼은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아들, 사랑하는 그 아들에게 정말 무언가 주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지금 기도로 그 아들에게 축복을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노란 빨간 글씨 있는 것처럼 지금 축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평강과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내게 있었으면 좋겠다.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첫 번째 무엇을 기도했어요? 그렇습니다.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부모님들, 사랑하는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신다면 정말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자 되신 하나님께 자녀들을 위한 축복의 기도를 하시는 참된 부모의 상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육 절 말씀에도 뭐라고 나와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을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할렐루야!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실까요? 능력의 기도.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해야 할 기도의 두 번째는요, 바로 우리 자녀들이 능력 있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능력을 하나님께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디모데에게 안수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안수기도를 하면서 그 안수기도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은사, 바로 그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기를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에게 안수했던 거를 기억한다. 내가 너에게 안수 기도했던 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을 나는 지금 기억하고 있다라고 지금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이 잘 되게 하시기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의 기도뿐만 아니라 능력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능력 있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 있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능력의 기도도 함께 아울러 하시는 참된 부모의 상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믿음의 부모 예를 들 때 바로 이 모니카라고 하는 어머니를 많이 소개합니다. 바로 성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죠. 여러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어거스틴은요, 여러분 참으로 거룩이라고 하는 이름하고는 전혀 어울리지가 않아요. 그런데 어거스틴은 항상 그 앞에 성 어거스틴하고는 거룩한 정말 성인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붙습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런데요, 그가 어렸을 때, 젊었을 때는요, 방탕하다 방탕에 정말 끝단을 달렸거든요. 그런데 그가 어느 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은혜를 통해서, 축복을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어거스틴이 되었는데, 저와 여러분은요, 모두가 알게 모르게 이 어거스틴의 빚을 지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함께 나누는 말씀, 이런 신학적 이 모든 기초가 어거스틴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생각해 본다면 얼마나 이 어거스틴이 기독교를 위해서 한 업적이 위대한 줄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어머니 모니카가 평생을 그 아들을 위해서 축복의 기도와 능력의 기도로 함께 후원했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 어거스틴은 불황자, 방탕한 어거스틴이 아니라 성 어거스틴으로 불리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뿐 아니라 감리교의 창시자 요한 웨슬레를 아실 겁니다. 여러분, 그 요한 웨슬레도요, 어머니, 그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는데 그 어머니는 수산나라고 합니다. 여러분, 참 이름도 아름답습니다. 수산나. 여러분, 그 어머니 수산나가 평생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요한 웨슬레는 바로 전 세계가 나의 교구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믿음의 여러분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됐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감리교를 그가 창시했는데 지금 전 세계에 그의 소망과 그의 열정, 그의 바람대로 여러분 그의 은혜 받은 대로 여러분 감리교회가 없는 나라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그 어머니 수산나가 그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평생을 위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니 여러분 복음의 증거도 그 아들 요한 웨슬리를 통하여 전 세계에 아름답게 증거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도 보면 여러분 한나가 나오죠. 여러분 사무엘, 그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하여 얻은 아들이 바로 사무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그 어머니 한나는 그 아들을 위해서 여러분 얼마나 기도하는 어머니였겠습니까? 아들이 없어 하나님께 구할 때부터 그 아들은 기도로 얻은 아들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그 한나는 사무엘을 위하여 일평생을 기도하니 여러분 성경은 사무엘 선지자를 증언하기를 이 어떤 누구보다 가장 뛰어난 사사요, 선지자요, 제사장이었다고 사무엘을 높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모두 다 부모님의 기도, 그 기도를 통해서 이러한 능력 있는 자녀들이 축복 속에서 탄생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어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부모님이 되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결혼을 앞두고 있는 분들, 또한 청년들도 여러분 준비하십시오. 내가 기도하는 참된 믿음의 부모의 상을 이루어 가리라고 미리 준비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들 많이 하시죠. 또한 자녀들을 향한 바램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지금 우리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어떠한 바램으로 말씀들을 하시며 여러분 혹은 기도는 지금 하고 계십니까? 혹 우리 자녀들에게 하는 말들이 여러분 혹시 그 자녀들을 더욱 무겁게, 여러분 그 어깨가 더욱 무겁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공해라. 그죠? 좀 잘해라. 좀 어? 다른 집 아이들처럼 할 수는 없겠니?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보면 아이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좋은 말들로 권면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당사자인 자녀들은요, 어떻게 보면 더 어깨가 무거워지고 여러분 더 움츠려드는 그런 괴로운 시절을 보내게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기도하는 부모님들은 오히려 그 자녀들의 어깨의 짐을 내려놓게 쉼을 허락할 것이고, 여러분 힘들어 주저앉아 있는 자녀들에게 오히려 기도하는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어깨에 무거운 짐을 드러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어깨에 날개를 달고 저 높은 하늘로 창공으로 날아오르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자녀들을 무겁게 만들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녀들을 날게 만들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은 결단하셔야 될 겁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그 자녀들이 하늘을 향해 훨훨 마음껏 날아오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 축복과 능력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기도하는 참된 믿음의 어버이상을 회복해 가시고 이루어 가시는, 이루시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좋은 믿음이 있는, 참된 믿음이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의 부모님들이 되어야 할 겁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거짓 없는 믿음을 전하는 부모. 그렇습니다. 믿음에는요, 참된 믿음과 거짓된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여러분, 한번 하나님 말씀인데 오 절 같이 오늘 본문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말씀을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 지금 영적인 아버지 되는 바울이 그 아들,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야기하기를 너에게 지금 참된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거짓된 믿음이 아니라 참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거짓된 믿음. 여러분, 거짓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겉으로는 있는 듯 보이는 것처럼 생각되어지지만 사실 실제적으로 그 믿음이 능력 있게 드러나야 할 그 자리에서는 그 믿음은 사라져버리고 보이지 않는 것, 그것이 거짓이죠. 여러분, 오늘 이 디모데에게는 외할머니 로이스가 계시고 또한 어머니 유니게가 계십니다. 근데 이 부모님들이, 또한 이 조 부모님이 여러분 그냥 육체적인 뿌리로서만 계신 것이 아니고 얼마나 든든한 참된 믿음의 상을 보여주고 있는 믿음의 외할머니, 어머니였는지 부모님들이었는지, 여러분 지금 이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이 너의 외할머니와 어머니 속에도 있었는데 지금 그 믿음을 전수받은 너에게도 있는 줄을 내가 확신한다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어버이들께서는, 부모님들께서는 세상의 많은 것들 당연히 물려주면 너무나 좋은 부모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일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여러분 믿음을 거짓 믿음이 아니라 참된 믿음을 전수해 줄 수 있는 참된 믿음의 부모의 상을 회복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으로 지금 여기며 생각하며 여러분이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하신 유일하신 아버지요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여러분 모든 것을 가지신 만물의 주재 아니십니까? 우리는 그분을 일컬어서 생사화복의 주관자라고까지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오늘 부모가 살아갈 때 정말 여러분 누구든지 금수저, 은수저, 여러분 다이아몬드 수죠. 적어도 여러분 자녀들에게 무엇이든지 해줄 수 있는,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부모님들이 된다면 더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처해 있는 환경은 다 다르죠. 그리고 아무리 능력 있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소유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유한한 우리의 삶은 여러분 자녀들을 만족시킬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대기업에, 여러분 총수의 가정에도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다 행복할 것만 같아 보이지만 여러분 종종 들려오는 그들의 가족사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무너무 참 안타깝고 슬프며 눈물 나며 모든 가정이 매한가지로 경험하고 있는 일들은 동일하게 반복되어지고 있는 것을 볼 때 여러분 정말 이 세상에 가진 건 그것만으로 다 되어지는 것은 아닌 것이라는 걸 알게 되죠. 여러분 삼성이라고 하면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가 알아주는 그런 기업 아닙니까? 그런데 무엇이 부족해서 그 그룹의 총수의 딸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됐습니까? 여러분, 바로 우리의 인생은요, 우리 스스로가 책임질 수도 없고 또 우리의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를 또한 책임질 수도 없는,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만드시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수 있는 영원하신 유일하신 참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소망하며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부모 세대가 먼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오늘 디모데에게는 참된 어머니, 믿음의 부모님이 계셨어요. 그뿐 아니라 그 어머니도 믿음의 어머니, 디모데에게는 할머니가 되어지는 그 바로 유니게 로이스가 있었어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디모데가 바울 사도에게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까지 되어진 것은 다른 무엇을 통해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이 근거를 얘기하듯이 뿌리 깊은 그 믿음, 다른 것으로 뿌리 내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믿음으로 뿌리를 내린 그 놀라운 믿음의 자녀 되어지는 디모데를 영적인 아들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한 아버지로 모시고 섬기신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 부모님 세대, 어버이 세대들도 참된 믿음의 상, 바로 기도와 이 믿음을 세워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 그를 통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 가운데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가장 먼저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바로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만드시면서 외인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창조자가 만들어 놓은 피조물로서의 관계, 질적인 차이로만 내버려 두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아들이라고 불렀죠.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들이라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가장 만드신 것이 바로 가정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귀한 터, 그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늘 행복하고 천국의 모형을 이루어가는 귀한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임하고 유지되어야 할진대 그것은 바로 부모 세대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튼튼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을 때 그 위로 자라나는 우리 자녀 세대들이 마음껏 마음껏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마음껏 성장하게 되어질 텐데, 그것이 바로 믿음의 부모가 기도하는 부모요, 또한 하나님 안에서 참된 믿음의 본을 보여주는 믿음의 부모가 되어질 때 그 가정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참된 천국과 같은 은혜로운 행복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귀한 가정의 달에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이러한 가정이 되어지시고 또한 오늘 말씀처럼 이런 참된 믿음의 상을 보여주시는 부모님들이 되셔서 자녀들에게까지도 여러분, 오늘 디모데가 믿음의 삼 대째를 이루어가듯이 명문 가문을 이루어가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가정이 귀한 믿음의 가정을 넘어서서 믿음의 명문 가문으로 이루어져 가시기를 오른손으로 아멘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